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은 한 주간의 잘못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흰눈처럼 양털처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이 시간은 유미순 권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유치부 친구들을 영상으로라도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가 얼굴을 보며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셔서 아프지도 않게 하시고 다치지도 않게 해주세요. 코로나를 하루 빨리 물리쳐 주셔서 교회에서 한자리에 모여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오늘 목사님 말씀을 드릴 때 귀는 쫑긋, 눈은 반짝반짝, 입은 아멘으로 화답하게 해주세요. 다음에 만날 때까지 예수님의 보혈로 보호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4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찬미하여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샬롬! 지난주에 누가 제자들에게 오셨다고 했나요? 맞았어요. 성령님이시죠? 제자들은 성령님과 함께하며 예수님을 전했어요. 제자들은 성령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했대요. 그런데 친구들, 성령님과 함께한 제자들 때문에 더, 더, 더 멋진 일이 생겼대요. 도대체 어떤 멋진 일이 생겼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성령님과 함께한 제자들은 예수님을 전했어요. 여기저기 어디든지 다니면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유대인에게도 이방인에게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전하면 전할수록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친구들, 그래서 뭐가 생겼냐면요, 교회가 생겼어요. 성령님과 함께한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 처음 교회가 생겼어요. 와, 정말 멋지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교회가 생기다니요. 우와. 그런데 친구들, 처음 교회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처음 교회 사람들은 어떻게 생겼을까? 처음 교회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같은 친구들이 있었을까? 처음 교회는 어떻게 예배드렸을까? 우와, 궁금한 것이 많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요, 가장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요, 성령님과 함께 했대요. 성령님과 함께한 처음 교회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어떻게 사랑했을까요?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에 열심히 모였어요. 성전에 모여서 무엇을 했을까요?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들었어요. 한 마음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사이좋게 지냈어요. 성령님과 함께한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 사랑했대요. 어떻게 사랑했을까요? 자기가 가진 물건을 서로 나누었어요. 제가 음식을 조금 가지고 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저는 제 옷을 가지고 왔어요. 필요하신 분이 입으세요. 저는 집에 있는 그릇을 좀 가지고 왔어요. 자기 것이라고 욕심을 부리지 않고 사이좋게 나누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재산과 가진 것을 팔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저는 제게 있는 밭을 팔았어요. 적은 돈이지만 필요하신 분에게 드립니다. 저는 보석을 팔았답니다. 가난한 할머니들에게 나눠드리고 싶어요. 저는 집에 있는 가축을 팔았답니다. 저희 교회의 과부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처음 교회 사람들 중에 어려운 사람이 없도록 했대요. 와, 정말 멋지죠? 처음 교회 사람들은 집에서도 사이좋게 지냈어요. 이 집 저 집 함께 다니면서 같이 음식을 먹었죠. 그래서 함께 기뻐했대요. 아주 아주 깨끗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했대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집에서도 서로 섬겼군요. 이렇게 성령님과 함께한 처음 교회 사람들을 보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화를 냈을까요? 심술을 부렸을까요? 아니면 칭찬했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처음 교회 사람들을 보고 칭찬했대요. 우와! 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정말 다르군요. 맞아요. 예수님을 믿으면 저렇게 달라지나 봐요. 나도 예수님을 믿고 싶군요. 그래서 더, 더, 더 멋진 일이 생겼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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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아졌어요. 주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게 하셨어요. 성령께서 처음 교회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성령님께 순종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그 성령님께서 우리 교회와 함께 하세요. 그 성령님께서 우리 유치부와 함께 하세요. 그 성령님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하신답니다. 성령님께 순종하고 서로 사랑하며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교회, 우리 유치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게 해주세요. 성령님과 함께하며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교회, 우리 유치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2절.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2절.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성령님의 은혜 가운데 사랑하며 자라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유치부 친구들. 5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5월 말씀도 잘 암송했나요? 암송한 영상을 밴드에 올려주세요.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벌써 다음 주가 6월이에요. 친구들의 얼굴을 보고 예배를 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늘 건강하세요, 친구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